태어날 때부터 스마트폰 티비가 있었던 세대고 사실 학교만 들어가도 다 그런 디지털 기기들로 공부를 하는데 무작정 막는 것이 맞는 것인가. 물론 뭐 어차피 다 크면 알게 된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제, 저의 생각은 그렇다고 굳이 빨리 알게 할 필요는 없다라는 쪽이거든요. 엄청 작은 차이 같나요? 저는 그 차이 덕분에 결혼 후에 할 수 있었고 또 그 덕분에 보정 사업을 시작해 지금 십 년째 운영 중이고요. 내 덕분에 아이를 낳고 키우면서도 계속해서 돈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 심심함이 그동안 내가 미뤄뒀던 뭔가를 시작하는데 강력한 동기가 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건강한 육아생활을 위한 안젤라입니다. 자, 올해로 제가 티비 없이 산 지 딱 십 년이 되었더라고요. 사실 처음 결혼하면서 티비를 안 사겠다고 했을 때는 친구들이 정말 너 괜찮겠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심지어 돈이 없어 그러냐며 사주겠다는 분들도 계셨는데 그 사이 강산이 많이 변해서 요즘에는 이미 티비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아, 없애야 하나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아졌더라고요. 특히 저한테 고민 상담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티비 정말 없애고는 싶은데 막상 없애는 건 좀 무섭다 하시더라고요. 아마 우리 중 대부분이 티비 없는 생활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여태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을 해보는 건 정말 큰 용기가 필요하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티비 없이 살면서 좋았던 의외의 부분들과 또 불편했던 점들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그럼 시작할게요.
젤라티비.
트렌드 코리아 혹시 보셨었나요? 저도 연초에 가볍게 훑어만 봤었는데요. 중간이 없다 라는 말이 굉장히 공감이 가더라고요. 요즘 정말 그렇잖아요. 아이를 낳지 않거나 혹은 육아에 굉장히 몰입하거나 돈을 아주 안 쓰거나 반대로 오늘만 사는 소비를 하거나 또 저처럼 최대한 디지털 미디어에서 멀어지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조금 더 많은 순간 편하게 영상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스탠바이미 같은 제품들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고도 하더라고요. 정말 각자의 선택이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는 시기가 아닌가 싶은데요. 음, 오늘은 티비 없이 살기를 고민하시거나 혹은 그 세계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인 만큼 많은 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티비 없이 살기, 불편하지 않나요? 제 대답은 네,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티비가 없어서 불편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친구 혹은 회사 동료랑 말이 안 통할까봐 무서워요. 나 빼놓고 자기들끼리만 얘기하면 어떡하죠? 아이가 친구들 사이에 못 끼면 어떡해요? 이 부분에 대한 답은 제가 정확하게 드릴 수 있는데 사람들이요, 잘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관대합니다.
사람들이 불편해하는 건 오히려 너무 아는 척하는 사람이지 모르는 걸 모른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대부분 친절해요. 얼마나 설명도 잘해주는지 몰라요. 자, 근데 만약에 무시를 한다. 내가 무슨 뭐 하트 시그널 모르고 무슨 맞선 모른다고 나를 대화에 끼워주지 않는다? 저는 그런 사람들하고는 굳이 인간관계를 맺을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해요. 자, 근데 이건 진짜 뭐 오 년, 칠 년 전 얘기지 요즘은 뭐 핸드폰, 컴퓨터로 웬만한 건 다 볼 수 있잖아요. 또 워낙 유명한 것들은 뉴스나 유튜브에도 많이 뜨고 사람들이 얘기를 많이 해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다 알게 되더라고요. 사실 집에 티비가 있다고 해서 모든 프로그램을 다 알지는 못하잖아요. 그런 일들이 조금 더 자주 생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아이도 마찬가지인데요. 친구들이 뭐 모르는 캐릭터 얘기하면서 놀면 그래 너네끼리 놀아라 하면서 자기는 그림 그리거나 또 잘 통하는 다른 친구랑 놀기도 한대요. 근데 또 슈퍼윙스, 옥토넛, 뽀로로 이런 거는 아예 모를 수가 없는 환경이다 보니까 같은 거 좋아하는 친구 찾아서 잘 놀더라고요.
I love you.
자, 그러면 어차피 핸드폰, 컴퓨터로 다 볼 수 있는데 굳이 티비 없애야 하나요? 이런 의문도 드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티비 없이 살면서 좋았던 다섯 가지 부분에 대해 정리해서 얘기해 볼게요. 첫째, 자기개발과 부수입 만들기에 최적화된 환경. 내가 매일 티비와 동영상 보는 모든 시간을 자기개발과 부수입 만들기에 투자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보다 얼마를 더 벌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하루에 티비나 동영상을 보시는데 몇 시간이나 사용하시나요? 아마 몇 시간을 보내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자, 근데 그 시간에 딱 기본급만큼만 보장되는 알바를 한다고 해도 월 수입이 지금보다 많이 달라질걸요? 근데 그러기가 싫죠. 우린 너무 피곤하고 지쳤잖아요. 사실 저도 그렇긴 한데요. 이게 정말 내가 원할 때 컴퓨터를 켜서 그 오티티에 접속을 한 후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가야만 뭘 볼 수 있는 거하고 그냥 뚝 틀면 나오는 티비가 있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엄청 작은 차이 같나요? 저는 그 차이 덕분에 결혼 후에 블로그를 할 수 있었고 또 그 블로그 덕분에 보정 사업을 시작해 지금 십 년째 운영 중이고요. 또 포토샵, 프리미어 프로, 브루 같은 뭐 사진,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들을 모두 독학했으며 필라테스 자격증도 따서 지금 강사로도 일을 하고 있죠. 내 덕분에 아이를 낳고 키우면서도 계속해서 돈을 모으고 있습니다. 게다가 육아서나 자기계발서, 또 그 관련 강의들을 천 편을 넘게 보며 지금 이 유튜브도 하고 있죠. 그래서인지 제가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너는 안 쉬지? 예요. 그냥 켜면 나오는 티비가 없다는 건 내가 최대한 디지털 미디어들을 멀리하고 그 시간들을 좀 더 유용하게 보내는 자제력을 키우는데 굉장한 도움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대화가 많은 가정. 저희 집은 사운드가 비는 일이 거의 없이 계속해서 대화를 하는데요. 그 덕분에 제 아이가 가장 많이 듣는 칭찬 중 하나가 너는 어쩜 그렇게 말을 잘하니? 어떻게 그런 말을 알고 있어? 예요.
천구백이십팔 년 영국에서 출발했어.
어.
그런.
네, 빙하에 부딪혀 가라앉았어. 그래, 그래서 부식 상태가 너무 심해서 인양할 수 없어.
응. 그랬어? 그럼 타이타닉 타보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그 사천 미터까지 내, 내려가서 보고 다시 올라와야 돼.
진짜?
탈 수가 없어, 지금은.
아마 말 잘하는 아이 키우시는 분들은 대부분 공감하실 거예요. 그 아이들이 그렇게 말을 잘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연습을 했는지요. 사실 모든 것이 다 그렇잖아요. 그림을 많이 그려본 아이는 그림을 잘 그릴 테고, 영어를 많이 써본 아이는 영어를 잘하겠죠. 뭐 저희 아이는 오늘 있었던 일부터 시작해서 자기의 감정, 자기의 생각,
오늘 어린이집에서 읽었던 책, 뭐 안전교육의 내용이라든지 심지어 오늘 급식 메뉴부터 누가 뭐 아파서 안 나왔네, 누구는 여행을 갔네 이런 시시콜콜한 내용까지 전부 다 저한테 말을 한대요.
어떤 때는 정말 귀가 아플 정도예요. 그러니 당연히 말을 잘할 수밖에 없죠. 물론 여기에는 제 남편과 제가 미리 만들어 두었던 문화가 아주 크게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하는데, 왜냐면 저도 남편과 그렇게 대화를 하거든요. 오늘 있었던 일이나 뭐 사소한 생각부터 시작해서 특히 저희 부부는 관심 분야가 아예 다르기 때문에 서로 봤던 책이나 강의 같은 거를 식탁에 앉아서 꼭 공유를 하는데요. 이게 저희 둘에게도 너무 좋지만 아이한테 정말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할 수 있었던 비결, 저는 무조건 티비가 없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제 남편도 대화가 그렇게 많지 않은 가정에서 자랐어요. 그 밥 먹을 때도 티비 소리만 날 뿐 아무 소리 안 들리는 그런 <laughs> 가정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화를 아예 저희 집에 가져오고 싶지 않았고, 아, 물론 사실 티비 보면서 막 너무 정답게 대화하는 가정도 있지만 확실히 티비가 없을 때가 뭐 대화의 질이라든지 양이 훨씬 높아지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세 번째, 티비가 없는 문화. 아이는 어른의 그림자를 보고 자란다는 말이 있죠. 그만큼 아이에게 보여지는 어른들의 모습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뜻인데요. 저희 집은 티비가 없는 덕분에 아이한테 단 한 번도 소파에 누워 티비를 보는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어요. 제 아이가 보는 엄마 아빠의 모습은 늘 부지런히 뭘 하거나 혹은 책을 읽거나 아니면 아이랑 놀아주는 모습들인데요. 물론 그렇다고 저희가 영상을 아예 안 보는 건 아니지만 아이한테 그저 영상을 소비하며 늘어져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가치가 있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희가 티비 보는 모습을 한 번도 아이가 본 적이 없다 보니 제 아이도 막 영상 시청에 목을 매지 않아요. 물론 좋아하기는 하죠. 그럼에도 그동안의 충분한 대화를 통해 왜 많이 보면 안 좋은지, 왜 정해진 만큼만 보는 연습을 해야 하는지, 또 영어로 보면 뭐가 좋은지 등등등에 대한 얘기들을 충분히 나눴기 때문에 단 한 번도 뭐 더 보겠다고 떼쓰거나 한 적이 없어요. 심지어 오늘 아침에는 그냥 안 보겠다고 하더라고요. 네 번째, 심심한 환경. 사실 다 연결되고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두 돌 때까지는 아예 안 보여줬고 그 다음부터도 칠 분, 십오 분부터 시작해 아주 서서히 늘려갔기 때문에 이미 어렸을 때부터 영상 보는 것 외에 다른 것을 하면서 보내는 시간이 훨씬 더 많았고, 저는 그게 지금 아이가 말도 잘하고 책 보는 것도 좋아하고 이것저것 잘 만들고 혼자서도 시간을 잘 보내는 비결이라고 생각해요. 딱 하루 이틀 정도만 티비를 포함한 동영상들을 아예 보지 않고 보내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생각보다 시간이 안 가고 심심합니다. 그 심심함이 그동안 내가 미뤄뒀던 뭔가를 시작하는데 강력한 동기가 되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광고 혹은 유해한 말에 노출될 일이 훨씬 적다. 가장 자극적인 영상을 뽑으라면 아마 광고일 거예요. 근데 요즘 숏폼 동영상들이 대세가 되면서 일반인들도 짧은 광고 영상들을 너무나도 많이 만들어내고 있죠. 일 분 혹은 삼십 초 만에 우리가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이 광고 영상들은 우리 뇌에 상당한 피로감을 줄 뿐만 아니라 보상 지연을 못 견디게 하고 또 소비 욕구를 마구 불지피기도 하잖아요. 사실 여기서 좀 벗어나 있을 수 있다는 건 요즘 같은 시대에 굉장한 메리트라고 생각해요. 요즘 또 알고리즘이 너무너무 똑똑해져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생각도 하기 전에 막 너무 잘 찾아주잖아요. 점점 생각 안 하고 살게 되는 사람이 될까봐 저는 좀 두렵기도 하거든요. 또한 예능만 봐도 우리 아이들에게는 조금 자극적인 비속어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뭐 아이돌들의 공연 영상 같은 것도 좀 의상이나 뭐 노래 자체가 선정적일 때도 많고요. 물론 뭐 어차피 다 크면 알게 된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제, 저의 생각은 그렇다고 굳이 빨리 알게 할 필요는 없다라는 쪽이거든요.
I love you.
사실 요즘에는 디지털 미디어의 유해성에 대해 정말 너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다 보니 뭐 도파민 디톡스를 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티비가 있으시더라도 딱 정해진 시간만 보, 보거나 필요할 때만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또 반면에서는 태어날 때부터 스마트폰 티비가 있었던 세대고 사실 학교만 들어가도 다 그런 디지털 기기들로 공부를 하는데 무작정 막는 것이 맞는 것인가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어, 저 개인적으로는 이 두 부분에 대한 답을 이 두 권의 책으로 얻었는데요. 제가 최대한 시간이 나면 또 영상으로 준비해 보겠지만 혹시 지금 너무 걱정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 책 꼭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I love you.
자, 오늘은 십 년 동안 티비 없이 살고 있는 제가, 어, 영상을 좀 줄이자 하는 쪽의 의견을 대변한 이야기들을 해봤는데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이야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laughs> 작은 바람을 전해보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또 댓글이 그렇게 힘이 나더라고요. 앞으로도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또 조만간 유익한 영상 들고 올게요. 안녕.